월간신길 7월호 스타 개관 20주년 7월 이벤트로 여름 대비 영양키트 나눠드리기가 진행되었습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개관 20주년 이벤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신길종합사회복지관은 부모와 자녀의 소통 능력 향상을 지원하기 위해 우리가 한마음이라는 가족관계 증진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시간 가지기를 진행하였는데요. 무더운 여름 시원한 복지관에서 미니언즈2 영화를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가 한마음 두 번째 시간은 우리는 위대한 가족을 주제로 한 놀이교육이 진행되었는데요. 우리 가족 소개와 일심동체 게임, 몸패 만들기, 그림책 읽기 등의 활동을 통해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컬러를 통해 서로를 알아가고 작품을 만드는 컬러 테라피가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만든 작품 어떤가요? 앞으로 진행되는 우리가 한마음도 기대해주세요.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 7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참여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혹서기 안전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무더운 날씨지만 어르신들께서 사고 없이 안전하게 활동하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난 4월에 진행하였던 팝업복지관이 이번 7월에도 진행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아동의 놀이시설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았는데요. 평소 아이들이 어디에서 노는지, 어떤 놀이 활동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팝업복지관도 기대해주세요. 팝업복지관과 함께 주민참여 캠페인도 진행되었습니다. 주민참여 캠페인을 통해 지역사회 주민들이 생각하는 인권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7월 한 달 동안 학예 사회복지 현장 실습이 진행되었습니다. 지역사회 조직팀부터 사례관리팀까지 순환 실습을 진행하며 여러 과제를 수행하였는데요. 5명 실습생 모두 사회복지 현장 실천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7월도 알차게 보냈네요. 8월에 다시 만나요. 안녕!